가, 메, 하, 메, 하, 아!
아니, 지금까지 노래 틀면 다 깨졌고 노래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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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가자. 그냥 방송하나.
지금까지 노래를 틀면은 다 깨졌거든? 노래 안 껐을 때 막 다 붙었거든? 아니야. 남자는 역배죠. 역배로 간다. 이번엔 튼다. 보급지원님 보고 계십니까?
받아! 받아! 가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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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! 세! 세!
델롬델 안데란. 아.
일단 마음을 정결히 하자. 반야심경을 같이 보자. 너무 들떴어 우리. 녹화. 가자!
보급지원님, 당신의 돈으로 사람이 죽는 거를 잘 보십시오.
이번에 내가 맞을 것 같아. <laughs> 잠깐 도망갔어. 내가 맞을 것 같아. <laughs> 내가 맞을 것 같아. 맞아! 맞아! 신이시여. 신에게는 아직 2,000개의 후원이 있어.
삼강! 와!
자, 20 내일인가? 네, 이제 음향사 이제 클베 이제 시작하는데 이제 음향사 방송 때 많이들 도와주시고, 네, 이민우님이랑 저랑 또 이제 재밌게 해볼 겁니다. 네, 음향사 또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관심 가져주시고요. 네. 자, 이제 데저트 이글은 이제 이만 오늘 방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시청해주신 분들
오!
어떻다! 야!
생명 연장의 꿈. <laughs> 예, 생명 연장의 꿈.
아, 죽지는 않을 것 같다.
예. 예, 3을 가고 싶은데 데이가 없죠. 있나?
데이가
와, 그럼 만약에 이게 3이 떴어. 그럼 이 방송은 진짜 대박 방송인 거야. 3마족의 검을 두 개나 띄우는 방송인 거잖아.
눌렀습니다. <laughs> 뒷일 생각 안 합니다. 어차피 오늘 끝나는 목숨. 네, 이미 오늘 끝난 목숨입니다. 제 것도 아닌데. 네.
아, 잠깐만, 나 누르지 마봐. 아, 이거 좀 긴장된다.
오! 요!
오?
떴어! 됐어! 현피 면했어. 3강!
와, 3마검을 두 개 띄웠어요, 여러분.
와!
진짜로.
와, 3마검.
와.
와.
스트레이트로. 예.
여기까지 하자.
여기까지 해.
야.
그냥 하지마, 이제 하지마.
하면 안 될 것 같아.
가자, 가자, 레전드 가자.
아니야, 아니야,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, 이거 진짜 아닌 것 같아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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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.
어, 이게.
아, 이거 진짜 아니야, 이거 진짜 아니야. 3마검 터지는 거 못 볼 것 같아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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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추기지 마.
나.
여기 끝이야, 끝. 하면 안 돼, 하면 안 돼.
아, 3마검 가.
아, 일단 전화를.